쪽으로 들어가지가 않는 사람이죠. 그래서 헤롯이 유대 지역의 왕이 되려고 했을 그때 반대가 많았습니다. 저 사람 유대인도 아닌데 어떻게 우리 왕을 하느냐. 그런데도 이제 헤롯이 저 로마에 가서 잘 보여갖고 이제 유대인의 왕으로 이제 부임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유대인의 왕으로 부임하기 위해서 유대 여자하고 결혼합니다. 부인이 유대 여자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들어오는 역사도 있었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유대인이 아니면서도 유대인의 왕 노릇을 오랫동안 이렇게 해다가 여기에서 이 아그립바, 버니게, 그리고 드루실라 여기에서 이제 끝이 나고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 바울에 대해서 그래도 잘 알 수 있는 배경이 되죠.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에서 이두메 사람들이었고 부인이 또 유대인이고 뭐 이러니까 이 유대의 문제에 대해서 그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베스도가, 총독 베스도가 이 바울이라는 이 사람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을 해달라 이제 그렇게 요청을 한 것이고요. 그것 때문에 이 아그립바 베스도가 바울을 이제 신문해서 로마 황제에게 보낼 조서를 지금 준비하는 그런 과정인데, 23절에 이튿날, 첫날 이제 오고 그 다음 날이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왔다. 위엄을 갖추고 왔다는 것은 옷을 잘 입고 왔다는 아마 그런 뜻일 것입니다. 화려한 옷을 입고 왔었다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 위엄이 갖춰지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옷을 잘 입는 겁니다. 옷을 잘 입으면 사람이 무시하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제 옷을 잘 입고 다니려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죠. 유대인의 속담에도 자기의 동네에서는 명성이 위엄이 되지만은 타 지역에 가면 그 명성이 따라오는 건 아니잖아요. 알지 못하니까 옷을 잘 입고 다녀라. 그게 이제 유대인의 지혜의 옷. 자기 동네에서는 자기가 그동안 살아온 명성이 자기를 나타낼 것이지만 다른 동네에 가면 너를 알지 못할 터이니까 옷을 잘 입고 다녀라. 그래야 네가 무시당하지 않고 그렇게 대우를 받으면서 살 것이다. 유대인들이 그 자손들에게 이제 남겨놓는 그런 지혜인데, 사람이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도 뭐 여기에 해당하죠. 그래서 가능하면 유명한 그 상표가 있는 옷을 어떻게든지 입고 다니려고 그러기도 하고요. 또 여자들만 그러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여자들이 어떻게든지 가방 하나 들고 다니는데도 그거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비닐봉지 들고 다니거나 무슨 거는 다 상관없는데 막 그냥 몇백만 원, 몇천만 원짜리 가방 하나 들고 다니려고 그냥 애를 쓰는 거는 이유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그거 들고 다니면 무시를 안 당하거든요. 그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대우가 달라지니까 어떻게든지 이제 그거 하나 들고 다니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서 살죠. 남자들은 이제 차 좋은 거 하나 타고 다니면 일단은 하여튼 대우를 받으니까 어떻게든지 좋은 차 하나 타고 다니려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 세상에서 이제 위엄을 갖추는 그런 뭐 아주 일차적인 어떤 현상들이에요. 이제 조금 더 내면적으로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말을 쓰느냐가 그 사람의 위엄을 나타내는 그런 표징이 되죠. 그래서 사람이 처음 이제 눈으로 볼 때는 어떤 옷을 입었느냐, 어떤 차를 탔느냐가 그게 이제 분간으로 되지만은 조금 이제 관계를 맺어서 살아보면은 대화를 해보면 그가 쓰는 말이 어떤 말이냐가 그 사람을 나타냅니다. 몇 마디 안 돼서도 그 사람이 쓰는 단어들, 문장들, 그런 것들이 그 사람을 나타내죠. 근데 그 내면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그가 쓰는 말로다가 이제 나타나고요. 그 말 몇 마디가 그 사람을 이제 대우하는 그런 기준이 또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말을 안 하면 된다. 말을 안 하면 내가 어느 정도의 사람인지 앞에 있는 사람이 알 수 없으니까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 괜히 그냥 말이 많은 사람, 처음부터 말이 많은 사람은 그 평가가 이미 끝나버리는 거죠. 말을 안 하고 있으면 평가가 유보되는 상태가 되죠. 하여튼 그런 현상적으로 이제 그렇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서 위엄은 하나님이 그 사람과 함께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여튼 위엄이 있어요. 힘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함부로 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요. 하여튼 그 권세가 있는데 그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건 어떤 가방을 들고 있건 어떤 차를 타고 다니건 위엄이 있어요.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위엄 있는 사람이죠. 또 그냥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그 위엄, 그 권세, 그런 그 권위, dignity라고 하는데, 권위는 또 이런 면으로도 나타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의, 예를 들어서 교회죠. 교회라고 한다면 교회에서의 권위는 뭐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권한 혹은 자기가 한 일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자기의 어떤 내세움, 하여튼 자기 권리 이런 것을 다 쓰지 않는 사람이 그것이 위엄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일을 내가 다 한 일이 있는데 내가 그것을 다 찾았으면은 통장에 아무것도 안 남는 것과 똑같아요. 근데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여튼 그 자꾸 뭐가 쌓아놓은 것이 많은 사람, 쌓아놓은 것이 많은데 그걸 들어다가 쓰지 않은 사람이 권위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은 많이 했는데 또 그만큼 자기 자랑도 많이 해서 통장에 그냥 남아있는 것이 없다. 그럼 권위가 없는 것이죠. 누가 보든 안 보든 정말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많이 하고 그것을 자기 자랑으로 쓰지 않은 사람이 그것이 권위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것은 일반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권위 있는 사람, 교회에서도 보면 권위 있는 사람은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숨은 봉사가 많은 분들이죠. 그래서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자기 자랑으로 나타나지 않은 그 사람들이 권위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아그리파와 버니게는 여기서 물론 그들의 신분이 권위를 나타내기도 했죠. 그 분봉왕이었으니까. 그리고 <clears throat> 헤롯의 이제 자손들이었고 옷도 잘 입고 왔다는 거예요. 옷도 아주 잘 입고 와서 권위를 갖추고 왔다는. 그 앞에 있는 바울은 정말 초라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외모가 볼품이 없었다래요. 어떤 글에는 다리가 팔자 다리처럼 이렇게 휘었고 머리, 대머리 같은 그런 모습이었다고도 그러고, 그렇지만은 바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죠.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권위로 이 바울이 이제 하는 말들이 내일부터 나오게 될 터인데 하나도 아그립바한테 눌리지 않습니다. 당당하죠. 정말 어떤 사람이 위엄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25절에 내가 살피건대, 이거는 이제 베스도가 한 말인데, 베스도가 자기가 바울을 살폈다, 내가 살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이 나를 살피죠. 다른 사람이 나를 살핍니다. 항상 다른 사람이 나를 보잖아요. 어떻게든지 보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평가가 있어요. 다른 사람의 평가가 있고, 그것도 무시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 뭐냐면 내가 나를 평가하는 일입니다. 내가 나를 평가하는 일이 있죠. 다른 사람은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나는 알잖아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만이 아는 내가 있다는. 내가 나를 어떻게 살피느냐, 평가하느냐, 이것도 중요하죠. 내가 나를 평가하는 일, 해야 되는 일이고요. 자기 자신에게도 좋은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건 당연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 위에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느냐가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평가하는 것, 살피는 것, 내가 나를 살피는 것을 또 중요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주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나, 주님 나를 어떻게 살피고 계시나 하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그 주님의 시선에 맞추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주님의 시선에 맞추어서 내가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27절에 보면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바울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황제한테 조서를 보내야 되는데 그 죄목이 지금 잘 나타나지 않는다. 그래서 그 죄목을 좀 이렇게 써서 보내야 될 것 같다. 죄목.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마지막은 심판의 날이 있잖아요. 그 심판을 통해서 영생과 영벌로 나누어지는 그 심판이 있는데, 죄목, 이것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이냐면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용서받은 죄인. 우리가 의인은 아니에요. 의롭다 여겨주심을 받는 의인이고 여전히 죄인이죠. 그런데 용서받은 죄인이에요. 이 용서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무슨 죄로부터 용서를 받았는지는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용서받았다고 하는 사실은 내가 죄인이었다는 거잖아요. 내가 지은 죄에 대한 기억이 사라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무슨 죄로부터 용서를 받았는지를 기억하고 사는 것이 그나마 하나님 앞에 바로 살 수 있는 길입니다. 내가 받은 용서를 잊어버리고 살면 그 다음 이상한 사람 됩니다.
아멘.
마치 내가 무슨 의인인 것처럼, 내가 무슨 대단한 권세 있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바로 살 수가 없거든요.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이것이 이제 베스도의 말이었고, 그래서 26장서부터는 이제 아그리파 앞에서 바울이 다시 한번 신문을 받죠. 그때 다메섹 간증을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이 또 우리에게 빛이 되고 또 능력이 되는 그런 말씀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 겸손하게 하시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가는 저희들의 발걸음에 힘이 있게 하시고, 끝내 하나님 주의 길을 갈 수 있는 저희들의 남은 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영육간에 공고한 하나들을 참으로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
하나님, 송지성 장로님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이 새벽 기도 가운데 하나님 저의 손을 잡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
하나님 신년을 앞두고 또 하나님 귀한 일꾼들을 세우는 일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금요 기도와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이 새벽 기도 가운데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